Hello everyone, this is 권주현, 권아나티비의 권아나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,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 제가 쉬는 날이기 때문에 머리를 감지 않아 빨간색 베레모를 쓰고 나왔습니다. 안에는 매우 간지러워 글적글적 굉장히 경자년스럽죠. 그리고 재작년부터 안 치우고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. 오늘은 여러분이 새해 읽으면 좋은 글귀를 가지고 왔습니다. But the author is unknown. The 작가는 미상이야. 먼저 읽은 사람이 장땡이에요. There's no copyright. <laughs> 아, calm down 하라고 그랬지. 그럼 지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. This is the beginning of a new day. 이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You have been given this day to use as you will. 당신은 주어진 이 하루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. You can waste it or use it for good. 그것을 낭비할 수도 있고 아니면 훌륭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What you do today is important because you are exchanging a day of your life for it. 당신이 오늘 어떤 일을 하는가는 참으로 중요합니다. 소중한 인생을 하루와 바꾸는 것이기 때문이죠. When tomorrow comes, this day will be gone forever. 내일이 오면 이 하루는 영원히 지나갈 거예요. In its place is something that you have left behind. 그 자리에 여러분이 두고 온 것이 있겠죠. Let it be something good. 그게 좋은 일, 훌륭한 일이길 바래요. 일단 이 영상을 여러 번 듣고 크게 따라 읽으시면 자동으로 암기가 될 것입니다. 사실 저도 보고 읽었어요. 그리고 매일 아침 삼십 초 샬랑샬랑 암송하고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. 그러면 올해는 지난 그 어느 해보다 더욱 의미 있는 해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아, 그리고 굳이 안 외우셔도 권아나 구독자 여러분은 어쨌든 올해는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
화이팅! 이천이십 년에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삼 종 세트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Then I will see you later. Bye bye.